사실 핸드폰은 내가 여러 가지 케이스를 끼운다라고 하면은 실버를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골드는 고려조차 안 했고 딥퍼플은 그냥 생각 외로 너무 예뻤다 정도?
생각외로 예뻤지만 너는 그래도 다시 선택한다면 스페이스 블랙? 그럼 갤럭시 블랙이랑 비교 한번.
그지, 유무광의 차이가 있지. 내가 말했지만 이 거울. <laughs>
이거 거울이라고.
거울, 거울, 하이.
안녕. 하지만 요거는 애플 진짜 블랙 잘 뽑는다.
근데 스그랑은 또 다른 느낌이 있죠.
그니까 되게 이뻐. 그냥 얘도 이쁘고 얘도 이뻐.
예뻐, 예뻐.
다 이쁩니다.
<laughs> 아니, 신봉자. 그래서 난 선택지가 14랑 프로였는데 어떡해. 이게 못 참지. 이거 못 참지. 새로 나온다는데.
14는 사실 바뀐 게 없잖아.
그쵸. 14를 살 바에는 13 프로를 사겠다.
프로를 사는 게요. 안녕하세요, 시나스입니다. 작년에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잖아.
<laughs> 작년이죠.
네. 얼마 전에 영상이 올라오긴 했지만 작년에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그때 영상으로는 갤럭시를 쓰는 후배랑 아이폰을 쓰는 후배 이렇게 두 분을 모셔가지고 갤럭시의 좋은 점, 아이폰의 좋은 점 이런 후기 영상들을 찍었었는데 그때 갤럭시에 대한 반응이 꽤 좋았단 말이야. 갤럭시 되게 야무지게 잘 쓴다, 갤럭시를 역시 저렇게 써야지 하면서 갤럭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너한테 이렇게 막 샤라웃을 했단 말이야.
<laughs> 에이.
근데 어떻게 아이폰으로 넘어오셨다고. <laughs> 아이폰으로 넘어와 버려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던 그 갤럭시 걸은 이제 없습니다.
<laughs> Sorry. <laughs> Sorry, sorry.
기억나? 그 막 갤럭시 걸이 더 자신감 넘쳐 보이네 막 나 그거 보고서 되게 웃겼는데, 아니 뭐 그런, 아니 그니까 그냥 자기 좋아하는 거 쓰면 되는 거고 제품 잘 나왔다 싶으면은 언제든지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옮길 수도 있고 아이폰에서 갤럭시로도 옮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이번에 아이폰 14 프로로 옮기셨다고.
아, 댓글 있었죠. 보여줬어. <laughs> Sorry, it's the iPhone girl. <laughs> 짠.
예. 이게 무슨 색깔이야?
짠. 예, 스페이스 블랙입니다. 스블.
네, 멋있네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자기소개. 네, 안녕하십니까. 작년에 이곳을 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1년 조금 넘게 걸렸습니다. 다시 오기까지가.
<laughs>
<laughs> 지나스 후배 다시 돌아온 김소현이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이제 이전 폰이 갤럭시였잖아.
네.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갤럭시였는데 이전 폰 갤럭시 뭐 써오셨는지 그리고 얼마나 쓰셨는지 정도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거였죠. 페스티벌 가는 날 19년도 5월이었을 거예요.
2019년 5월.
그때부터 19년 5월부터 22년 9월까지 썼으니까 되게 오래 썼죠.
그치, 거의 한 3년 썼네.
3년 썼죠. 사실 아이폰 존버를 하느라 이렇게 늦어지기는 했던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핸드폰 정말 좋아. 제가 지금 케이스를 안 끼웠잖아요. 이게 지금 공기계라서 그런 게 아니라 케이스를 안 낀 지 한 2년 넘었어요. 한 번도 리퍼받지 않고 깨지지도 않고 너무 멀쩡하게 잘 쓰고 있죠.
굉장히 놀라게.
그래서 이거는 일단 내구성이 진짜 튼튼하다는 거 먼저 얘기를 해주고 싶고, 기능적으로 저는 되게 만족하고 쓰고 있던 핸드폰인데 이 저의 이제 생태계가 어쩌다 보니 이게 너무 큰 농장주가 돼버려서 <laughs> 이미 이제 갈아타는 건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1년 전에 영상을 찍던 당시에도 사람들이 너가 갤럭시 쓰는 거에 대해서 막 열광을 하긴 했지만 이미 그때도 핸드폰만 갤럭시지 다른 것들은 다 아이패드, 맥북.
네, 다 있었죠.
그래서 갤럭시에 과몰입하시던 분들이 조금 많이 서운해하실 것 같은데 쏘리.
쏘리. 삼성에서 연락이 왔었어야지. <laughs> 혹시 몰라.
그치.
<laughs> 뭐. 네.
그치.
쏘리.
아이폰이 잘 나왔으니까. 일단 첫 번째로 아이폰 14 프로 구매 후기 들어보려고 하는데 사전 예약을 한 거잖아 지금?
그렇죠.
사전
이것도 할 얘기가 있는데 제가 지금 이거 똑같은 기종, 똑같은 스펙, 똑같은 컬러, 그러니까 아이폰 14 프로 256 스페이스 블랙을 같은 날, 같은 시간에 공식 홈페이지에서 저희 언니랑 똑같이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둘 다 배송지 당연히 똑같고요.
똑같고.
근데 둘이 구매한 게 몇 분 차이가 안 나요. 제가 결제를 하는 중에 언니도 주문을 하고 있었고 결제 얼마 차이가 안 났는데 저는 11일 화요일에 도착을 했고 언니는 아직까지 오지 않고 <laughs> 있습니다. 9월 30일 넘어가는 날에 사전 예약이 됐잖아요.
아, 30일.
12시 한 7분 이렇게 됐을 거야. 저희 회사 워크샵에서 술 먹고 있었거든요. 워크샵 가가지고 술 먹다가 <laughs> 이게 술 먹고 있다 얘기를 하고 있다가 시계를 보니까 그냥 12시 공 몇 분이었어.
<laughs> 워크샵 가가지고 아이폰 사전 예약. 12시.
그래서 어머, 그래서 핸드폰 켜가지고 언니한테 야, 결제해야 돼. <laughs> 이래서 이제 결제를 하고 그때 떴던 게 14일에서 17일 이렇게 도착하는 그 2차 사전 예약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에 문자가 와서 기쁜 소식입니다. 이래가지고 11일에 도착을 한다고 했어.
가끔씩 먼저 올 때가 있지.
근데 언니도 그 문자를 받았거든요. 근데 저는 11일에 오고 언니는 이제 안 온 거지.
그러면은 지금 아직도 못 받은 거야?
아직도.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10월 16일인데 아직도 오지 않았다. 근데 나도 못 받았어. 나 10월 19일에 온대.
<laughs> 근데 진짜 웃긴 거 뭔지 알아요? 우리 같은 회사 다니는 사람은 어제 점심 먹으면서 점심 기다리면서 픽업 예약을 하고 결제를 하고 점심 먹고 샀어요.
그냥 가서 애플 <laughs> 픽업으로.
<laughs> 우리 앞에 명동 저기 가가지고.
가끔씩 그렇게 바로 이렇게 재고 풀리는 것이 있긴 한가 보다.
되게 많던데?
그러니까 실버는 없더라고.
아, 맞아요.
응, 맞아.
딥퍼플을 샀습니다. 너무 예쁘더라.
딥퍼플이 처음에 딱 나왔을 때 그 딥퍼플이 그다지 인기가 없었거든? 그 시그니처 컬러로서 작년에 그 뭐였지?
아, 그냥, 그치. 시에라 블루.
작년에 시에라 블루가 되게 평가가 좋았는데 그거에 비해서 딥퍼플 조금 칙칙하다, 약간 애매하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받아보고 나니까 딥퍼플이 색감이 진짜 이쁘더라고.
애매했어. 너무 예뻐.
나도 애플스토어 가서 실제로 만져봤는데 딥퍼플 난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실버로 골랐는데 이걸 실제로 봤으면 조금 다를 수도 있었겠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
진짜 예뻐. 음. 어. 나도 약간 그 내가 사고 그 다음 날에 개발자 한 분이 딥퍼플을 사고 또 금요일에 딥퍼플 한 명 더 산 거야. 보면서 너무 너무 내 생각이랑 다르게 너무 예뻐서 내가 처음에 매장 가서 잠깐 봤을 때는 이게 딥퍼플이야? 약간 아 이거 보라색이야 라고 인식하고 보면 이제 보라색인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밝은 이제 사무실 조명 아래서 보니까 너무 영롱한 거야.
맞아. 잘 뽑았어. 애플이 색깔을 진짜 잘 뽑아.
진짜. 그래서 살짝 고민을 했지. 아 바꿀까?
이거 지금 컬러 선택 이유 먼저 얘기를 하면은 딥퍼플이랑 골드, 실버, 스페이스 블랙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왔잖아.
그렇죠?
지금 너는 스페이스 블랙을 선택했는데 만족은 해?
블랙.
딥퍼플이랑 뭐 실버, 골드 이런 거는 생각을 안 했어?
이게 좀 중요한데 여기가 다 이거 지금 스페이스 그레이, 이거 스페이스 그레이죠. 근데 이제 액세서리는 어쩔 수 없이 다 흰색이긴 하지만 근데 나는 약간 기조가 블랙 간지. <laughs> 블랙 간지다라고 해가지고 너무 당연하게 고민할 거 없이 스페이스 블랙을 고르긴 했는데 사실 핸드폰은 뭐 내가 뭐 여러 가지 케이스를 끼운다라고 하면은 실버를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골드는 고려조차 안 했고 딥퍼플은 그냥 생각 외로 너무 예뻤다 정도?
생각외로 예뻤지만 너는 그래도 다시 선택한다면 스페이스 블랙?
음, 음, 그죠. 오래오래 쓸 거라면 나는 쓸
그치, 확실히 무난하고 그리고 되게 이뻐.
예뻐.
그럼 갤럭시 블랙이랑 비교 한번.
그지 유무광의 차이가 있지. 그 내가 말했지만 이 거울, <laughs>
이거 거울이라고.
거울, 거울, 하이.
안녕. 하지만 요거는 애플 진짜 블랙 잘 뽑는다.
음. 근데 스그랑은 또 다른 느낌이 있죠.
그니까 되게 이뻐. 그냥 얘도 이쁘고 얘도 이뻐.
예뻐, 예뻐. 음.
다 이쁩니다.
<laughs> 아니, 신봉자.
근데 애초에 14 시리즈는 생각도 안 했잖아.
이제, 어.
지금 물어볼 거긴 한데 14, 14 플러스, 14 프로, 14 프로 맥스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왔잖아.
아, 맞아. 음.
그 중에서 14 프로를 선택한 이유는?
이건 되게 명백해요. 왜냐면, 지금 내가 사용하는 크기가 사실 좀 커. 너무 커. 그 갤럭시가 너무 컸어요. 왜 이게 가만히 이렇게 들고 있을 때 끝까지 닫기가 너무 힘들어. 이렇게 했을 때는 당연히 안 되고 지금 이 상태는 뒤가 완전 이렇게 됐죠.
그렇네. 조금 아슬아슬하네.
네. 그래서 이게 너무 크기도 했고 사실 이렇게까지 큰 크기가 필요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얘가 아마 그 플러스 프로 맥스랑 크기 자체가 비슷할 거예요. 거의 동일했던 걸로 봤는데 거의 동일하죠.
요거 짭이긴 한데 거의 비슷하네.
그래서 일단 얘는 고려조차 안 한 거지. 플러스나 프로 맥스는 너무 크고 나한테는 무겁다. 그래서 난 가벼운 걸 하고 싶었는데 미니도 안 나오잖아요.
그치, 미니가 없어졌지.
미니가 없었고 그래서 난 선택지가 14랑 프로였는데 어떡해. 이게 못 참지. 이거 못 참지. 새로 나온다는데.
14는 사실 바뀐 게 없잖아.
그쵸. 14를 살 바에는 13 프로를 사겠다.
프로를 사니까 다들 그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14 판매량이 박살이 났던데, 그거를 막 기자분들이 막 14 판매량이 바닥이다, 애플 망했다 막 이러는데, 오히려 애플이 이렇게 진짜로 급 나누기를 확실히 해가지고 14 프로, 14 프로 맥스 라인업으로 선택을 사람들이 하도록 유도를 한 거 아닌가 싶더라고.
아이, 응, 그치. 응,
그래서 이번에 프로 쓰지 않던 주변 친구들도 너도 그렇고 다 프로, 그리고 또 여성분들은 또 이렇게 프로 맥스는 솔직히 조금 사이즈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이번에 14 프로 진짜 많이 왔어.
그치. 응, 너무, 맞아.
그리고 나도 아이폰 14 프로를 선택했지만 아직까지 배송이 안 와가지고.
사실 지금 사려는 사람들도 다 플러스를 사려는 사람이 있을까? 사실 나는 거의 없을 거라고 보는 게, 내 주변에서는 거의 없을 거라고 보는 게, 어,
큰 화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프로 맥스는 이제 프로니까, 프로에서 커진 거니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긴 하겠지만 14 플러스는 진짜 애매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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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있는데, 플러스는 선호도가 좀 적지 않을까?
애매하고 뭐 물론 살 수 있는 거니까 뭐 개인의 자유니까.
아, 그치. 좀 가벼운 스펙의 큰 화면을 원한다라고 하면 플러스를 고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그리고 어쨌든 싸니까, 프로보단 싸니까 그렇게 해서 14 프로를 선택한 이유까지 말씀을 해주셨고, 그러면은 이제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넘어온 이유를 조금 물어보기 전에 갤럭시에서 좋았던 점이랑 아쉬웠던 점들을 간략하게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그치.